안녕하세요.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 있었던 일입니다. 학교 끝나고 평소처럼 친구들과 매점을 갔던 때였죠. 그런데
예진아, 왜 그래?
야, 나 카드가 없다? 지갑에 있던 카드가 사라졌습니다.
너 어떡하려고? 아까 5교시 끝나고 카드 가방에 넣었잖아.
그니까 아 이상하네. 가방에 손댄 적이 없는데 일단 분실 신고부터 해야겠... 망했다. 여보세요?
야, 이예은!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야자 시간에 화장품을 이렇게 사재껴? 너 집으로 오기만 해.
어?
그것도 8만원어치를.
엄마.
왜?
내가 화장품을 샀다고?
8만원. 엄마가 준 카드로 결제됐던데? 너 열리불량 간 거 아니야?
알고 보니 누군가가 카드를 훔쳐가 여기저기서 긁은 거였더라고요. 하, 얘 웃기는 애네. 남의 카드를 아주 지 것 마냥 긁어. 응, 잔액 부족이죠?
그래도 엄마가 돈 많이 안 넣어놔서 망정이지. 안 되겠다. 이왕 이렇게 된 거 네 용돈을 줄여야지 안 되겠어.
아, 뭔 이야기야. 그리로 올라간대?
땅을 파봐라. 100원이 나오나. 아유, 그래도 좀 들어있었는데. 아깝네.
아휴, 기다려봐 엄마. 내가 찾을 테니까. 저는 다음날 학생 주임실로 가서 이 사실을 말씀드렸고,
그래, 그런 일이 있었다고? 알겠다. 일단 말해놓을 테니까 경비실로 가봐.
그 다음 경비실로 갔습니다. 그런데
어허, 이거 힘들겠는데? 각도가 안 나와. 그리고 2학년 쪽은 CCTV 화질이 안 좋아가지고 형태도 알아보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?
아, 네. 그렇게 믿었던 CCTV도 무용지물이었죠.
헐, 큰일 났네. 그럼 어떡해?
아, 몰라.
그런데 이상하다. 어제 5교시까지 카드 있었던 거 기억한다며.
어.
그리고 한 번도 지갑 만진 적 없다며.
어.
그럼 어제 7교시에 우리 반에 있던 사람이 범인 아니야?
7교시?
너 바보냐? 어제 우리 7교시 이동 수업이었잖아. 다른 반이 우리 반 들어왔다고.
아, 어제 5에서 7교시 사이에 저희 반이 이동 수업을 갔던 때는 7교시뿐이었고 그 시간 동안 저희 반에서 수업을 한 과목이 3학년 영어였다는 걸 알았습니다. 저는 바로 영어 선생님을 찾아가 사실을 말씀드렸고 그러자 그 시간 동안 저희 반에서 수업한 반 명단을 주셨죠. 그리고 곧장 저는 바로 어제 엄마 핸드폰으로 온 카드 결제 장소인 욜리블 0으로 갔습니다.
다음 손님?
저기 사장님. 그렇게 사장님께도 똑같이 말씀을 드리니
아, 그 학생 기억이 날 것도 같은데. 어제 특이하게 학생 손님이 별로 없었어가지고.
아, 그러면 혹시 이 중에 있나요?
아, 맞아. 이 학생이야.
오다 가다 몇 번 마주친 3학년 선배였죠. 저는 밝혀낸 범인을 곧장 학생 주임 선생님에게 말했고,
응? 아, 얘. 얘 이거 아주 요주 인물이야. 일단 알겠으니까 들어가 있어.
그리고 며칠 뒤 카드 도둑과 도둑 부모님, 그리고 저와 제 부모님, 저랑 같은 학년의 한 아이와 부모님이 모였죠. 알고 보니 얘도 피해자더라고요. 그렇게 회의가 진행되는데 그 선배 아버님만 계속 사과하시고 또 사과하시고 정작 가해자인 그 여선배는 아무 말 없이 다른 곳만 쳐다보더라고요. 그걸 보는데 뭔가 너무 못마땅했습니다. 아버지가 불쌍하다는 느낌? 그래서 제가 한마디 했죠. 야, 너 사과 안 해? 잘못한 건 넌데 왜 네가 사과를 안 하는 거야? 안 부끄러워? 그러자 그 선배가
그러게.
그렇게 소중했으면 잘 챙겼어야지. 뭐 일단 죄송합니다.
그 모습은 마치 진짜 죄송하다기보다 훔칠만 했으니까 훔쳤다고 하는 것 같아 어이가 없었습니다. 그걸 보며 아버님은 또 죄송하다, 딸 잘못 키운 제 잘못이다 사과하시는데 그분을 보니 그리 마음이 좋지만은 않았습니다. 그렇게 회의가 끝나고 시간이 지나 결국 그 선배, 아니 그 도둑은 강제전학 처분을 받았다고 해요. 강제전학은 좀 심한 거 아닌가? 라는 생각도 눈꽃만큼 있었지만 초범도 아니고 예전부터 상습적으로 그래왔다 하더라고요. 뭐 그 아저씨를 생각하면 좀 씁쓸하긴 하지만 돈도 되돌려 받았고 그 선배가 한 행동이나 말을 떠올리면 잘 됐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 그렇게 해프닝이 끝났습니다. 이 정도면 꽤 통쾌한 이야기 아닌가요?